자기야, 왜 이렇게 칭얼거려? 자는 거지? 자, 오늘은 송어 그라브락스 해볼 겁니다. 수의사도 살릴 만한 신선한 송어를 손질해야 하는데 일단 비늘을 제거해야 됩니다. 비늘은 꼬리에서 머리 쪽으로 제거해주시면 되고, 여기서 꿀팁! 비닐 안에서 제거하면 튀어도 뒷정리가 쉽습니다. 물로 한번 헹궈 잔여 비늘을 제거해줍니다. 그 다음 생각보다 작은 머리를 동강해주고 여기 보이시는 척추뼈 위로 칼에 넣어 포 떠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잔뼈와 막을 제거하면 필렛 완성입니다. 자, 이제 마리네이드 만들어 볼게요. 딜과 시오콤부를 다져주시고 오렌지와 레몬은 이 방법대로 박피를 해줍니다.
무.
냄비에 모든 재료를 넣어주고 섞어줍니다. 믹서에 넣고 갈아도 됩니다. 이걸 송어에 부어 살쪽이 아래로 가게 한 뒤 냉장고에서 하루 숙성하시면 됩니다. 숙성한 송어를 물에 잘 씻어주고 정말 비린내가 일 절, 이 절, 삼 절 하나도 안 납니다. 잘 드는 칼로 일단 껍질을 제거해줍니다. 이게 썰어보시면 썰면서도 기름기가 느껴져요. 와인바같이 조금 주는 플레이팅 한번 해볼게요. 쫀쫀하고 기름기 가득하고 마리네이드 재료 향이 적절히 나는 게 딱 안주로 미쳤네요. 이건 물고기 뭉티기입니다.